여기 맨섬에는 속도 제한도 없고 공도에서 레이싱을 하지만 음주운전을 빡세게 잡고 있다고.
와.
그만큼 음주운전 나쁜 짓이. 아, 존나 힘들다. <laughs> 언제까지 타야 되냐?
레이싱이 쉬운 게 아니야.
아, 그래도 이렇게 속도감을 느끼며 달려보니까 이제 맨섬을 떠나는데 여한이 없다. 가자, 다음 목적지로. 바이바이. 여기가 저번에 우리 왔던 데잖아. 형 그때 자고 있을 때.
아, 그때.
이게 진짜 여기서 비틀즈가 첫 인생 첫 공연을 했던 곳.
아,
사진 찍을래? 사진 찍어줘.
어, 찍어줘.
자, 가봐 가봐 가봐. 내 노래네.
아.
아, 나 영국 아침 너무 맛있는 것 같아.
우리 몇 번째 오지? 세 번째 오지?
신영호 씨,
왜?
지금 칠십 주년 맞이하신 영국 여왕님께 영상 편지 한마디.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오랫동안 즉위하신 분이 계시거든요. 옛날에 고구려 장수왕이라고.
장수왕.
여왕님도 오래오래 장수하셔서 응? 앞으로도 만수무강하시고 플래티넘 쥬빌레 Cheers. 진짜 큰 행사인가봐. 이게 지금 연휴가 사 일? 우리가 아무리 일이 바빠도 그래도 우리 영국에 와 있고 영국 여왕 칠십 주년을 맞이했는데 계속 어? 편집만 하고 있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서 살짝만 나가보자. 일단 밥부터 좀 먹자요. 밥 먹. 아, 나 이제 진짜 baked bean이 없으면 살 수 없는 몸이 돼버렸어. 어, 저희 여기 버밍엄의 에어비앤비에 머물고 있는데 바로 앞에 어, 이거 플래티넘 쥬빌레 여왕 재위 칠십 주년이죠.
음.
기념해서 바로 집 앞에 funfair가 열려서 이걸 안 가볼 수가 없겠다 싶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와, 사람 진짜 많은데?
얼마야? Hi.
Hello guys, one for you.
Thank you.
It's a camera, right?
Yeah, GoPro.
Good?
Smash,
Really?
Smash the subscribe.
smash the
No!
Yeah.
No, I'm not the bad security.
Yeah.
<laughs> 와, 이거 우리 전재산이거든?
이러고 이제 뭐 탈 때마다 따로 내야 돼?
인당 삼 파운드씩.
슬러시 하나 못 사먹고.
<laughs>
아, wow.
<laughs> 야, 양아치 새끼야. 아니, 어떻게 이런 분위기가 있지?
진짜 특이한 분위기다. 어? 뭐야 이거?
아, 예.
What is the rule?
Um, basically, you pay three pounds and you get three goes. If you win all three times, you win twenty pounds.
아,
If you get it in twice, you win one of them. If you get it in once, you win a big ball. And then if you get it in no times, you get one of these.
아, if I go three of them in the go.
You get, yeah, you get win twenty pounds.
어, we got twenty pounds. 오케이, 일단 돈은 해결됐습니다.
<laughs> 다행이라고?
다행이다. 아, 나 또 멀리 돈 뽑으러 가야 되는 줄 알았어.
<laughs>
아, 다행이다 진짜. 왜 이렇게 여기 공이 많나 했는데 다 여기서 가져가서 공이 많아.
아,
오케이.
Practice 한번?
Practice 한번.
아,
또, 또, 또 시작이네.
아니.
아,
할게.
디딤발 조심, 디딤발. 어, 아,
아,
아, 이거 booby trap이 많이 깔려있어.
그래, 맞아, 맞아. 어, 아! <laughs>
아, 아쉽다.
야, 쟤 한 골 넣었다. 야.
돈이 이제 얼마 남았지?
<laughs> 방금 개처럼 날려먹어가지고.
야호!
아하, 어, 또, 또 이렇게 딱.
하필 딱 여왕님 계시네. 아, 비 온다, 씨.
아, 왜 이렇게 많이 와?
<laughs> 너무 많이 온대? 비가 와도 우리가 여기 지금 비를 뚫고 돈을 뽑아온 이상 돈 다 쓴다, 씨. 일단 우리 점프 타자, 디팡.
야, 이게 무슨 꼴이야. <laughs>
하나, 둘, 셋.
아,
예.
아, no, no, no.
예! Hands up, hands up, hands up.
Hands up, hands up, hands up.
어, 우리 거 왜 안 움직여?
야, 우리 것도.
고장 났어?
You ain't got it going on, mate.
야, 우리 거 왜 안 되는데?
어, 고장, 고장?
You. You and Lee.
어,
Yeah, that'll be alright, I think, mate. That's the one.
야, 어, 예!
Okay, then, also, riders, it's the we go.
원심력으로 다 여, 나 쪽으로 쏠리잖아. 나 갈비뼈 부서질 것 같아.
어!
어,
오!
나한테 쏠리잖아, 이제! <laughs>
어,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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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한마디 할래요?
형님.
내가 살면서 타본 놀이기구 중에 제일 악독함. 어, 이거 한 판 할래? 이거는 너, 안, 못 넣을 수가 없잖아. 저기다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치?
귀엽다.
야, 무게 좀, 무게 좀.
아, 이게,
아!
아,
아!
아!
아, 이게 튕겨 나오네.
에헤.
Oh my God.
아!
아, 진짜.
야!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이비자 한번 갈까? 이비자 한번 갈까?
뭐 하나 마시자, 일단.
<laughs>
생각을 좀 해보자. 놀이공원에 왔으니까 이런 음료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당연하지. 나 이거 아니야, 안 먹을라 했어.
How much is it? 맞지, 맞지. How much is this?
버버거.
Two pounds. Is it good? Do you like it? <laughs> Do you like it? 이게 어떻게 보면 영국 불량식품 같은 거 아니야?
그치?
아, 딱 그 냄새다. 외국 냄새.
아, 외냄.
외국 냄새. 어.
삼십일 년 외길 젤리파 이 점 줍니다. 영아, 이비자 갈래? 이비자, 이비자 가자, 이비자.
이비자, 이비자.
아, 제발. 야, 가위바위보에서 한 사람만 타자.
왜 또 아무도, 왜 아무도 안 타?
Just give me a second.
예, 예.
Yeah.
팔십, 백.
three pound, three pound. 아, 아 차가.
아, 서비스가 엉망인 거
아,
Hi. 찌.
Hey, nice to meet you.
오케이, 오케이. 어, 이비자 시동 걸렸다, 지금. 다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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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도. 받아도, 받아도.
Hey,
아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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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왜 이러실까?
어, 에이. 받아도, 받아도, 받아도.
여기 딱 분위기가 그거야, 맞지? 그 외국에 어디에 놀이공원 왔는데 공포 영화 시작 아니면 이혼한 전 남편이 애 데리러 와서 이런 잠바 입고 딱 놀러 가는데 솜사탕 사주고 아빠 오늘 진짜 일하러 일하러 가는 거 아니지?
일하고, 일하고. 와!
아,
고!
근데 이거는 근데 안전바 너무 든든해서 하나도 안 무섭다. 저거는 나 진짜 왠지 죽을 것 같았어, 느낌이. 직감이라는 게 있잖아, 사람이.
와! 아, 씨! 이게 뭐야!
야, 싫으면 죽어야지. 우와!
아, 그만, 아, 그만.
그만!
어지러워.
우와!
어,
우와! 이럴 줄 알았어.
여왕님 백신 축하해요.
생신 아니야.
어, 그만해. 아. 어, 토할 것 같아.
어, 이게, 이게. 아.
이럴 줄 알았어.
아, 내가 웬만하면 저기 가서 비프버거 하나 먹겠는데 먹으면 진짜 토할 것 같아. 아, 방금 거 약간 선 넘었어. 아. 저희가 어, 영국 여왕님 플래티넘 주빌레를 맞이해서 근처에서 열린 funfair에 왔는데요. 그러니까 돈을 얼마 정도 썼을까? 두 개 타고 백오십 파운드 냈거든? 뽑기 두 판 해가지고 삼십 파운드 썼겠다. 나 약간 충분한 것 같아. <laughs> 이게 약간 우리나라 놀이공원이랑 다르네.
얘가 여왕님을 너무 물러봤어.
그러니까 우리가 영국 사람들 너무 물러봤다.
준비 운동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냥 집 가서 라면 끓여 먹을까 이제? 아, 우리 집에 라면 뭐뭐 있더라?
몰라, 한 다섯 개 나왔어.
안성탕면, 해물탕면, 쇠고기면, 불닭치즈.
쇠고기.
어, 맞네. 그럼 딱 다섯 개. 해물탕이 두 개라 가지고. 근데 우리 서서 먹는 거 좀 웃긴다. 이게 우리 지금 찍으려고 서서 먹은 게 아니라 진짜 서서 먹는 거잖아.
나도 서야 되는데.
아, 잘 먹었다, 말.
왜 이렇게 일찍 별로 안 먹어?
응? 많이 먹어.
많이 먹었다?
응.
아, 내일 또다시, 또다시 이동한다니.
내일 오전 아홉 시 반?
음.
지금 다 싸놓고 자야 되겠네.
어, 맞아.
그 말인즉슨 편집을 다 끝내고 자야 된다는 뜻이야.
내일 여덟 시에. 아, 퍽.
유도구를
야, 이거 찬밥 말아 먹으면.
아, 뭔가 맥주 안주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서. 그냥 드실?
아, 오늘 약간 엄마가 끓여준 라면 스타일로 잘 된 것 같다. 계란 풀려가지고. 풀려고 푼 건 아닌데 풀렸어.